새로운 책을 또 읽어보고 싶어? 짜잔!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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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책일까요? 이거 봐요. 아장아장 난 걸을 줄도 알아. 얘 걷는데. 음, 맞아. 음. 리아도 리아도 이거 뭐야, 이거 봐봐. 걷는 거 좋죠? 이거 봐요. 신발도 있어요. 걸어다니니까. 오, 리아도 크면 걸을 수 있어. 아빠처럼 뚜벅뚜벅 걸어가는데 이거 봐. 아빠 신발 신었네. 아빠처럼 뚜벅뚜벅. 아빠 뚜벅뚜벅 걸어가요? 뚜벅뚜벅. 어? 어. 아빠가 리아를 안고 뚜벅 뚜벅. 네, 맞아요. 오. 아빠는 리아의 손이랑 발이 되어주고 있는 거죠. 음. 음.